천호역
아, 뭐야 진짜.
아니 자기야, 저 형 그냥 아파. 그냥 바보야. 합치면 아픈 바보야.
잠시 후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저 형 좋아하는 사람 있어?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저 형 약속 왜 파토 났는지 알아? 뭐 여자친구 사... 아니야, 그냥 그냥 저 형 싫은 거야. 나도 저 형 싫은데 누가 좋아해? 야, 자, 내가 진짜 장담해. 저 형 결혼 못해. 내, 내 목숨, 내 이름 다 떨어져. 저 형 결혼 못해. 그냥 걔 미친 사회성도 부족하고 친구도 없는 정신 나간 아픈 바보라고 나한테 그래. 아, 진짜.
성환아, 미안하다. 형이 눈치 없이. 오늘은 친구 집에서 자고 갈게.
아우 씨. 아우 개씨. 아우 씨, 미친 새끼 진짜 개새끼.
잠시 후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형, 형 짐 싸서 고향으로 다 보냈어. 그렇게 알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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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이게 차 세우면 안 되는데 보다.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그러니까 썬킴님.
네. 어, 저는 이분들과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역사 얘기를 하라고 하셔서 처음에 몰래 카메라인 줄 알았다니까요. <laughs> 제가 감히 여기 왜 나가냐고. 어, 왜요? 이거 안 되죠, 저는요.
아니, 썬킴님이 안 하시면 누가요?
나름 그래도 약간 뭐라고 하면 기분이 좋았던 것이 마이너리그에서 뛰다가 이제 메이저리그를 올라온 거잖아요.
아유, 야, 아, 잘못 알고 계신데 여기 마이너리그입니다. <laughs> 박민수 소장님이 이집트 역사에 있어서는 진짜 메이저리그인데 이집트 자체가 한국에서 마이너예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아, 원래 마이너 중에 또 마이너라고 할 수 있어요.
길동,
아니 근데 세계 역사에서는 이집트가
길동이에요.